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민주당이 지금 과방위 위원장에, 국회 과방위 위원장에 재선 국회의원 최민희 씨를 앉혔습니다. 최민희 씨는 그 민언련 출신인데요. 이 과방위 위원장에 오자마자 지금 민주당의 방송 3법, 즉 공영방송 영구장악법을 통과시키겠다 이러면서 지금 법을 약간 손질해서 법안 발의를 할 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동안 반대 여론이나 반대 목소리가 많이 나왔지만 오늘 그 KBS 이사이신 황근 교수께서 칼럼을 쓰셨는데 그 칼럼 내용이 상당히 의미하는 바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드리고 약간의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황근 교수가 자유일보에 민주당 방송법 개정안의 위선, 위선 이런 제목으로 칼럼을 쓰셨어요. 자, 여기 내용을 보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공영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 KBS, MBC, EBS 이사를 추천하는 것은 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여야가 내면적으로 합의해서 공영방송 이사를 선임 또는 추천하고 있다. 그래서 이 정치적 안배에 따라서 이사들이 구성이 되고 있다는 어떤 현실을 이야기하면서 이처럼 이렇게 정치가 공영방송을 지배하는 구조는 우리 사회가 그만큼 다양화된 다양성을 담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다 보니까 한국 사회에서 법적 대표성 또는 국민 대표성을 담보할 수 있는 기구는 국민들의 직접 투표를 통해서 선출된 대통령 또는 국회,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영방송 이사 구성에서 다양성을 고려해야 된다는 법 규정은 그냥 권고 또는 선언적 의미만 있을 뿐이고 결국 여야가 추천하는 인사들을 외형상 다양하게 구성했다고 해도 결국 허구의 다양성이다. 허구의 다양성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지적을 하셨습니다. 솔직히 이 같은 허구의 다양성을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은 별로 없다는 것이 황근 KBS 이사의 지적입니다. 다만 이 정치권의 착한 결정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야당이 발의한 방송법 개정안, 즉 공영방송 영구장악법에 따르면 이 다양한 추천기관이나 단체를 법으로 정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 이게 무슨 소리냐? 지금은 여야 국회에서 예를 들자면 민주당과 국민의힘당이 암묵적으로 동의하고 이사들을 추천하는 그런 구조라면, 이제 민주당이 지금 발의하려고 하는 이 법안은 예를 들자면 정치권에서 몇 명, 시청자위원회에서 몇 명, 방송 현업인 단체에서 몇 명, 방송학회에서 몇 명 등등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단체를 지정하겠다는 거거든요. 자, 여야가 추천하는 이사를 줄이고 이 정치권에서 추천한 이사 쿼터를 줄이고 다른 부분을 늘리면 민주당이 그 주장하는 것은 정치적 후견주의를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사탕 발림을 해놓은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방송 관련 단체와 학회, 시청자위원회 등으로 추천 단체를 다원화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이상적으로 보이지만 속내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여기에 올라온 단체들이 어떤 기준과 원칙으로 이 단체들이 공영방송 이사들을 선임할 수 있는가, 추천할 수 있는가, 이 문제점을 황근 KBS 이사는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왜냐? 여기에 명기된 단체들이 그동안 해온 행태들을 보면 그야말로 좌파 일색이라는 거예요. 좌파 일색. 가령 지금 KBS, MBC 시청자위원회, 지금 최민희 과방위원장 법안에 따르면 원래 4명 추천하다가 2명으로 줄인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제 기사를 보면. 그런데 지금 시청자위원회가 KBS, MBC 공의할 것 없이 거의 모두가 좌파 일색 단체에서 추천한 사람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지난번 KBS 김의철 사장 말미에 KBS 시청자위원회를 새로 뽑을 때 많은 우파 단체에서 지원을 했거든요. 한 명도 안 됐습니다. 한 명도. 그러니까 시청자위원회 단체라는 그 자체가 그냥 좌파 일색의 특정 세력의 진지처럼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법안에 규정된 특히 방송 관련 직능 단체들도 마찬가지인데 이 구성원 다수가 민노총 언론노조 소속입니다. 민노총 언론노조는 노동자의 정치 세력화를 조직 강령으로 두고 있는 단체죠. 그러니까 공영방송에서 공정방송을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사실은. 노동자 정치 세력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공정방송을 할 수 있습니까? 불편부당한 방송을 할 수 있습니까? 어불성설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이사 선임권을, 추천권을 주겠다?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론 관련 학회도 다수가 서로 중복된다는 점에서 과잉 대표성이 있고, 황근 KBS 이사님이 이 말씀을 하시네요. 솔직히 어느 나라가 공영방송 이사 중에서 30%를 학회에서 추천하는 나라가 어디 있냐. BBC나 NHK, 독일의 ZDF, ARD, 프랑스 FT, 호주 ABC 다 가봐. 이런 데가 어디 있냐 이 말입니다. 없습니다. 그런 데가. 자, 이렇게 어느 나라가 공영방송 이사 중 30%를 학회에서 추천한 나라, 이 금시초문이다. 예. 더구나 이들 학회가 보여온 그동안의 정치적 성향이나 활동들을 보면은 좌파 일색이다 이거죠. 좌파 일색일 가능성이 높다. 자, 그래서 외형적으로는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듯하게 정치적 후견주의를 줄이고 다양한 시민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이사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라고 사탕 발림을 해놨지만 내용을 들어가 보면 같은 정치 성향을 지닌 단체들이 추천한 인사들로 공영방송 이사회 멤버들을 깔아버리겠다는 의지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허구의 다양성을 넘어서 위선의 다양성이다. 이렇게 황근 이사님은 표현하시네요. 위선의 다양성. 이건 마치 친정권 성향의 단체들을 정치권으로 동원했던 권위주의 시대를 연상케 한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계십니다. 자, 이번 이 뭐 이른바 최민희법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공영방송 영구장악법이 대통령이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는다면 개정된 방송법에 의해서 구성된 공영방송 이사들은 정당이 직접 추천했던 이사들보다, 정당이란 거는 국회의원들은 국민 대표성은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방송학회나 시청자위원회나 뭐 방송직능단체나 뭐 민노총 언론노조나 이 국민 대표성이 있습니까? 국민 대표성이 전혀 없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정당이 직접 추천했던 이사들보다 더 강한 전투력을 발휘하게 되면서 편파 방송 등으로 지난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공영방송을 황폐화시켰던 그 민노총 언론노조보다 더 정치적으로 오염된 공영방송 이사진이 달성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공영방송은 정치적으로 예속되는 것을 넘어서 특정 정치 세력의 스피커, 특정 정치 정파의 확성기, 특정 정치 세력의 전위부대가 되면서 국민의 방송이란 건 그냥 날아가 버릴 수도 있다. 폭파돼 버릴 수 있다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민주당 방송법 개정안의 위선, 황근 KBS 이사의 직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